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화요일 아침, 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살아 역사하고 또한 이전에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나게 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사무엘상 오늘 우리 6장입니다. 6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6장 1절에서 9절의 말씀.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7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 금 독종 5과 금쥐 5마리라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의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 나는 소 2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 지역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아멘. 자, 우리 전쟁에서 승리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아 올 때만 해도 블레셋은 날아갈 듯 기뻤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목에 가시가 되어버렸습니다. 계륵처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찌해야 할지를 몰라서 전전긍긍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 지난 토요일에 살펴보았던 사무엘상 5장에 나왔습니다. 블레셋은 전쟁에서 승리한 후 그 손에 넣은 하나님의 궤를 자신들의 수호신인 다곤 신전에 두었습니다. 이것은 고대 근동 지역의 관습에 따른 것입니다. 전쟁에 패한 신의 형상을 승리한 신을 모셔두는 곳에 두면 그 승리한 신이 모든 힘을 다 빼앗아서 더 강해진다고 그렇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나 다음날 아침 그들은 다곤 신상이 엎드려져서 하나님의 궤 앞에 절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러한 끔찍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다음날 바로 세워두었는데 이번에는 다곤의 머리와 두 손목이 끊어져서 몸뚱이만 남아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욱이 그 하나님의 궤를 처음 모셔두었던 그 다곤 신전이 있던 이 아스돗에는 사람들에게 독한 종기의 재앙이 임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신들의 수도인 가드로 옮겨 보았는데 이번에도 독한 종기가 많은 사람들을 쳐서 죽음에 이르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도움이 없이도 스스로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잘못된 욕심에 잘못된 판단에 전쟁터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갔다가 허무하게 빼앗겼습니다. 전쟁에도 졌습니다. 마치 이 여호와 하나님이 블레셋에게 졌다, 이런 생각으로 그들은 아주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제사장 엘리는 의자에 앉아 있다가 이 충격적인 소식을 접한 후에 놀라서 뒤로 자빠져 목이 부러져 죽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 명의 조력자도 없이 오직 그분 자신의 능력만으로 언약궤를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귀환시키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기에 사람의 도움을 사실 필요로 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읽은 사무엘상 6장은 이제 그 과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이 언약궤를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돌려보내야 한다면 어떤 방법으로 제자리에 돌려보내야 할지 고민했고 제사장들과 점쟁이들을 불러서 물어보았습니다. 그때 그들의 대답이 이러합니다. 이스라엘의 그 하나님의 궤를 돌려보내려거든 그냥 보내면 안 되고 그 신에게 속건 제물을 바쳐야 하는데, 그러면 병도 낫고 또 그 신이 왜 형벌을 거두지 않았는지도 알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신에게 바칠 속건제물은 금으로 만든 그 악성 종기 모양 5개와 또 금으로 만든 쥐의 모양 5개여야 함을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들은 또 이런 말도 합니다. 우리 6절 말씀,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이건 또 무슨 말일까요? 기억하십니까? 애굽에서 출애굽을 하던 때 이스라엘을 놓아주기 싫어서 고집부리던 바로 왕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그들의 그런 고집이 10가지의 재앙을 만나게 했고 결국 마지막 장자들의 죽음을 맞이하고서야 그들은 자신들의 마음을 포기하고 이스라엘을 놓아주게 됩니다. 블레셋 사람들과 점장이들은 지금 그때의 일을 상기하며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역사는 기억하라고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 과거를 기억하지 못하는 자들은 그것을 반복하기 마련이다 라고 했습니다. 지나온 역사는 단순히 지나간 시간이 아닙니다. 그 시간 속에 깃든 기억들이 역사가 됩니다. 성경의 기록은 어찌 보면 역사를 기억하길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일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이 이끄신 시간들을 기억하는 것. 그것이 믿음의 출발이고 또한 신앙의 시작입니다. 역사는 기억하는 자의 것입니다. 그분의 행하심을 기억하는 자에게 미래가 있고 또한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찬송가의 가사처럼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그 기억의 힘이 오늘을 감사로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지나온 우리의 시간들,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이끌어 오셨는지를 기억하며 그 기억이 오늘을 감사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